진짜들의 가방은 바로 가방과 가방입니다.
와. 뭐, 뭐, 누구야, 누구?
아니, 메리 아까부터 계속 없는 기술 쓰잖아.
그 사람 총 말고 딴 능력 없는 거 아니에요?
그 총알만 줬는데 계속 계속 다른 능력 써, 쟤.
뭐야? 혹시 막 맵 제작자로서 뭐 숨겨두거나 그런 거 아닌가? 또 다른 능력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내가 봤을 때 쟤, 쟤는 그거 시켜야 돼. 쟤는 디오피 시켜야 돼, 쟤는. 쟤는 계속 오피 써서 뺀다니까, 쟤는.
<laughs>
아, 이거 언제까지 가야 돼, 이거, 씨. 야, 메리 잡아!
여기 있다.
잡아! 나이스 샷.
뭐야, 이걸 막아놔!
뭐야, 이거.
이걸 막아놨어! 아, 이거 버튼이구나. 오케이. 아직 희망을 가지세요, 마일드님.
메리 앉아. 야, 메리 잡아. 야, 메리, 야, 메리, 메리 막아, 메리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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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야, 용아, 용아, 용아 보, 용아, 용아 보!
오케이.
여보세요?
야, 메리 못오게 막아!
알겠습니다. 캡틴, 아, 캡틴 소메리카 힘으로 막겠습니다.
오케이.
메리를 막아!
저 내가 봤을 때 깨고 온다, 저거.
캡틴 소메리카 힘으로 막는다!
제가 성벽을 좀 쌓겠습니다.
야, 우리도 좀 나가겠네.
야, 야, 메리 보기, 메리 보다 막아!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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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메리님 간다, 걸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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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와라, 메리.
바리게이트 잘 쳐놔. 오케이, 좋아, 좋아.
각오해라, 메리.
완벽하다.
캡틴 소메리카 힘을 보여주지. 떨어져라, 메리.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한신령의 힘을 보여주겠구나.
위에 있어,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있어.
어, 이제 깨고 온다, 깨운다, 깬다, 깬다, 깬다.
위, 위, 위,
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요. 나도.
야, 여기다!
어디, 어디, 어디?
까꿍! 으아! 어리석, 어리석구만 기래.
나이스!
이거 막아도 되는 겁니까, 형?
전에도 이랬으니까.
이건 너무한데?
아,
그렇구만.
어, 막아놨네.
오 분 남았어요.
캡틴 소메리카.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자, 여러분들, 우리 좋아요와 구독하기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방패 겁나 이뻐.
어, 나 이제 공작 초권 아직 안 써봤는데 한번.
어, 방패.
하하, 연탄이.
저기 저, 저도 넣었거든요. 어!
포기도 가능하대.
포기하세요. 포기하세요.
굉장하다.
언제부터 이 컨텐츠 이렇게
안 되는 것 같은데? 자꾸 나갔다.
아, 야 위에 메리님 있다. 안 들어와지는 것 같아.
Crossbow. 와, 여기까지 막아?
어, 왜냐면 여기만 안 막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막장이구만 이거.
이거는
뭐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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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아 위에 위에 위에.
위 위 위 위 위.
내가 올라간다 위로.
전투를 빕니다.
도배합시다 도배.
아나 우리도 그럼 좁아지잖아.
이거는 나.
야, 나무 갖고 나무 야 나무 던져.
나무 던지라고요? 돈이요?
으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거는 뭐.
나무로 도배하라.
야.
조금 깔끔하게 정리 좀.
잠깐만. 너 어디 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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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지금 넣었어.
이미 저거 넣으신 분인데요? 어? 여기 왜 깨졌대?
난 너도 선택을 받지 못하는.
오지마. 와!
여기.
우와.
야 메리 어딨어 메리 어딨어 메리 어딨어 메리 어딨어? 야야 메리 왔다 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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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메리 왔어.
어디 어디 어디.
야 떨어!
뭐야, 뭔 일이야?
이름표가 갑자기 밑으로 떨어졌어.
아니요.
여긴 엔더월드라고.
은하철도 구구.
아니 이제 메리 일로 올라오는 거야? 잠깐만. 학교! 어 됐다. 아니 무슨 야 이거 지하철이야 이거?
어어어 여기 여기.
메리 형 떨궜다.
잡았어 잡았어?
네, 쟤 떨궜어요.
나이스 샷.
옆면을 뚫더라고 옆면.
머리 좋네.
이렇게 된 이상 이렇게 된 이상 절대로 <laughs> 상품은 못 준다.
메리 가방이 진짜 가방이에요?
진짜 가방이 진짜 가방일 거야.
나야 나 나.
야 메리가 야 솔직히 메리가 가짜 가방이 어 지지 쳤는데요?
어.
오케이 오케이 지지 선언 지지 선언 go go.
저, 저 들어가게 해주면 안 될까요? 어, 들어가기 무서워.
자 진짜 진짜 지지 선언 끝났고요. 자 오피님.
네 여러분들.
네.
아, 저 티피올 좀 하겠습니다.
네.
아 들어왔는다.
와.
은하철도구.
아.
어머머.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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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일드 편안하게 나가셨네.
<laughs> 안돼, 기차에서 탈출하지 말라고, 탈출.
아. 아,
아, 나 처음에 이거 유인 줄 알았어. 안 내려와서 볼라 그랬는데 떨어진 거야.
네, 이제 어, 제가 아까 확인을 하고 왔는데 진짜의 가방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야, 근데 여기서 메리 가방 진짜 가방 아니면 진짜 미안해야 돼.
뭐야, 또.
어...
네, 진짜의 가방은
왠지 미안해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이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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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진짜들의 가방은 바로 콧물 가방과 세탁한 가방입니다.
와.
와.
어? 예, 마들님 저 죽여줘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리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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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욕 나올 것 같으니까 빨리 티피 시켜, 이씨.
마일드님, 저 죽여줘서 참
다 좋았어.
나는 조용히 노란색 콧물 가방 가지고 있었지.
야, 내가 더 열받아.
아야, 아파라.
와, 대박이다. 나, 나
캡틴 아메리카 오늘도 성공하였다.
마요 어딨냐, 근데? 마요야.
안녕.
너 죽을래?
예?
너 내가 그거 잘 지키고 있으라 그랬지?
아니, 저도 솔직히 지금 오늘 좀 화납니다.
어떻게 잡혔는데 얘기를 해보세요.
아니, 마일드님이랑 통화 끊자마자 바로 메리님이 옆에서 달려왔어요.
아니, 계단 쌓고 올라가고 있었는데 어떻게 잡아요?
아니, 저 올라가고 있는 도중에 그 서 있었거든요?
아, 됐어, 다 핑계야. 가시죠.
정의는 승리한다.
네. <laughs> 네, 이제 제가 책을 두 권을 지금 가지고 있는데요. 요거에는 진실이 적힌 책입니다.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열받아.
진짜 벌레.
네, 타날님 무슨 가방이셨죠?
저 콧물 가방이요.
그러게요. 제, 제가 초심 잃으면 안 됐어요, 여러분들.
아, 콧물 가방.
자, 그 초심 그대로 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네, 콧물 가방은 이 책입니다. 아직 확인하시면 안 돼요.
안네.
저 너무하시네.
저는 바로 세탁된 가방이죠.
야, 제가 근데 어떻게 세탁된 가방? 아, 내가 잡았구나.
네, 형이 저 죽였잖아요.
이제 책을 다 넣어드렸습니다. 이제 진행해주세요.
네, 마일드님 진행해주세요.
흥분하지 마세요. 여기 가둬놨습니다.
뭘 진행을 해요?
아니, 언제 이렇게 열 타이밍을 마일드님과 진행사니까 어떻게 하셔야죠.
정의는 승리한다.
아, 제가 제가 뭐라 말하면 됩니까?
가방 이제, 이제 책들의 진실이 적힌 책들을 다 넣어드렸습니다.
그런 거
아, 예, 일단은 자, 우리 친구분들 반응 한번 보죠. 우리 연다님이 연기 제일 쩌니까 연다님. 책을, 책을 한번 읽어, 책 딱 하나 딱 꺼내보고 연기 한번 연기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아, 예. 아, 알겠습니다.
예, 우리 우리 일단 라더님 거부터. 또 연기 신이거든요.
연기의 신.
이야.
야, 이거 가짜인 것 같은데?
이야.
똑같아, 똑같아.
야, 진짜 영혼 없다.
가짜인 것 같은데?
야.
와, 진짜.
자, 다음, 다음, 다음 캐, 캡틴 소메리칸.
어. 이야.
이게 가짠데?
네.
얘가 가짠데?
야, 야, 얘가 가짜고 얘가 진짜다. <laughs>
오, 잠만.
아, 근데 진짜 하얀색 가방이 진짜 웃기겠다.
오, 잠만.
웃기겠다고? 야, 야, 웃기겠다고? 장난하나. 자, 그러면 타나님 대 라더님 상자를 열어주세요.
오케이. 언제 보면 되는, 됩니까, 책은?
제가 하나 둘 셋 한번 열어주세요. 자, 다, 다들 책 드셨죠?
네네.
하나, <laughs> 둘, 셋!
이야.
맞죠, 마일드? 맞죠? 맞죠? 내가 이러려고 한 거야?
수고해라.
정의는 승리한다! 캡틴 소메리카!
잠깐만.
내가 구해준 거예요, 말드님.
아, 좀 시끄러워 좀. 아, 아, 저 진행을 못하게.
아, 아.
말드님, 제가 구해줬어요, 말드님.
네네네. 넌, 넌 얘기하지 마, 얘기하지 마!
정의는 승리한다!
자, 그럼 우리 라더님 벌칙용 가방부터, 아, 벌칙용부터 한번 뽑아보죠.
넵. 잠시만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뽑을게요.
예. 그리고 저한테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요.
오케이. 자, 과연 라더님의 벌칙은?
<laughs> 뭘까, 제발.
셋, 둘, 하나, 고!
이상한 거 아니었으면 좋겠다.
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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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 내 거야, 내 거야, 그거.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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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뭔데요?
네, 일단, 일단 저기서 멘트 준비하고 계시고요. 자, 우리 타날님, 그럼 이제 상품 뽑아볼까요?
어, 캡틴 소메리카의 정의는 승리한다!
과연.
뽑기!
잠깐만, 얘 진짜 저번에도 일 등하고 이번에도 일 등 하는 거잖아.
캡틴 소메리카는
저, 주, 저 주세요.
땡. 승리한다!
자, 과연 상품은 무엇일까요? 하나, 둘, 셋! 야, 메리야.
아!
메리야, 어쩌냐?
야?
아, 안 보여.
식사 두 번 대접해야 돼.
아니야, 복, 복 받았어, 복 받았어.
<laughs> 뷔페 두 번 가자, 뷔페.
야, 식사 이 회권. 자, 아, 아점, 아점, 아점이나 아점.
와.
정의는 승리한다!
뷔페 가고.
아점인가요? 자, 일단 라더님, 일단은 우리 타날님, 우리 소, 우리, 어, 뭐죠?
저 뷔페.
소탄 아메리칸?
소탄 아메리칸? <laughs> 예, 그거 같아요.
어, 소탄 아메리카. 자, 우리 일단, 일단 우리 벌칙은 일단 첫사랑의 영상 편집이고, 우리 타날님께서는, 아, 타날님께서는 이제 식사 무료 이용권 또 하나를 또 획득하면서 총 두 번의 식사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일단 우리 탄, 우리 라더님의 진지한 한번 들어보죠.
어디서 있으면 되죠?
브금을 뭘로 트리? 아, 네, 서세요.
어디서 있어야 돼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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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다들 조용하시고요. 레디, 액션.
저 잠시만 다시 좀 할게요. 저 브금 좀 들으면서 감성 짓게 할게요.
안녕. 아마 내가 널 좋아했던 게 아마도 초등학교 삼, 사 학년인 것 같은데 그때 어, 널 봤을 때 느낌은 어, 그냥 내가 그때 키가 컸으니까 너 그때 키가 커가지고 그리고 그때는 얼굴도 예쁘다 생각해서 참 좋아했었어. 근데 말도 한마디도 못 걸어보고 다가가기도 못하고 친구들의 들에, <laughs> 등에 떠밀려가지고 뭐 대충 어쩌다 보니까 얼버무리게 됐는데 근데 그거 알아? 내가 너한테 내 마음을 안 말한 게 참 다행이라 생각해. 왠 줄 알아? 왜냐면 지금은 지금 생각해보면 난 그때 널 왜 좋아했는지 이해가 안 됐거든. 그때 시점에서는 널 좋아했지만 지금은 어 그때 고백했다가는 네 인생에서 후회를 한 짓을 할 것 같아서 어 그래. 하지만 그때는 어 정말 좋아했는데 아마 그때 내가 엄청 눈이 낮았나 봐. 어 그래 그래. 어, 지금 어떻게 지내는지도 소식도 모르겠지만 뭐 그때만큼은 좋아했다는 거 알아줘. 그러면 잘 지내. 빠이. 했어요. 여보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진짜 멋있었어.
아무것도 아니구만.
진짜 라더야.
괜찮아.
왜 그래요?
뒤로 한번 읽어봐.
뭐, 솔직히 뭔데? 뭐,
라레기는 뭐예요, 라레기는?
나 뭐?
나래기 누구야?
자, 일단 뭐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오늘 월요병으로 여러분들 스트레스를 많이 날려, 날려드릴 법한 컨텐츠 돈가방 쟁탈전을 보여드렸는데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유튜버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자, 날이면 날이마, 날마다 더워지는 이 여름 날씨처럼 여러분들 짜증과 스트레스가 넘쳐나기 마련인데요. 저희 마일드티비와 함께 하시면서 그 스트레스 다 날리셨으면 좋겠고요. 자, 다음번에 더욱더 신선하고 재미난 컨텐츠로 여러분들의 스트레스를 또 날려드리러 또 올 겁니다. 여러분들 어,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방송을 재밌게 보셨다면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신선하고 재미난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
빠이.